끝났어. 진귀한 것들로 일심동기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기계 파생. 폐기하라.
기계 파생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미 여왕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기계 파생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추합 소멸.
대신 심판은 농부의 심판에 따라 시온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처리해야겠네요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누구려나?
미 여왕.
무는 건 별이여. 개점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아직도 발뺌이야. 폐기하라.
손님은 대접을 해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예?
대신 심판은
저는 추합 소멸.
진귀한 것들로 일심동기. 불청객이잖아. 예?
사태의 심각성은 폐기하라. 그만 포기해.
기사의 직무에 따라 미 여왕.
농부의 심판에 따라 시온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무는 건 별에서 별이여. 개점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
추합 소멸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정말 예의를 모르네. 예?
대신 심판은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미 여왕.
폐기하라.
불청객이잖아. 누구려나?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진귀한 것들로 일심동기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기사의 직무에 따라
농부의 심판에 따라 시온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.
추합 소멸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다시 그 빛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대신 심판은
장미의 맹세 미 여왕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정말 예의를 모르네. <laughs> 무는 건 별이여. 개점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
아직도 발뺌이야. 폐기하라.
기사의 직무에 추합 소멸. 다시 그 빛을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사태의 심각성 대신 심판은
미 여왕.
진귀한 것들로 일심동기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절대 안 돼.